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 좁은 대지에서 정말 다양한 걸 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 좁은 대지를 어떻게 더 활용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좁지만 또 그 안에서 어떻게 또 풍부한 공간을 생각을 해볼까. 또 이 안에서 또 건축주들이 살아갔을 때 굉장히 여기는 되게 재밌는 공간이구나. 여기서 아주 다양한 시선이 왔다 갔다 하고 지루하지 않은, 살면서도 자기 집에서 진짜 책상에서 책을 읽긴 하지만 책을 읽으면서도 이 사람은 어떤 곳을 보면서 살까, 그 공간으로 어떻게 주거라는 거를 생각해 볼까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네.
주택이라는 기능에서 사거리 코너 집이라는 것 하나하고 그다음에 북향이라는 게 이 집의 가장 풀어야 될 숙제였습니다. 두 가지를 어떻게 해결하지? 라는 고민 끝에 만들어진 것이 삼각형의 중정이었고요. 그 중정이 4층에서부터 1층까지 어떻게 빛을 내릴까를 고민하고 그 고민 중에 지금의 형태와 공간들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건축주도 크게 프라이버시 문제가 가장 좀 염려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중정으로 통해서 외부 공간을 아주 시원하게 느끼고 이제 외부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외부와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최대한 반영을 한 게 저희가 중정형이고요. 그래서 외부에 봤을 때는 이제 무거운 이제 벽들이 존재하면서 차단된 그런 느낌을 좀 강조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건물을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안도 다다오 선생님 같은 그런 매끈한 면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는 한국에서 많은 리스크들이 생기고 비용도 발생하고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콘크리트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대했을 때 차갑다라는 느낌을 받죠. 그래서 저희가 그 차가움을 어떻게 해소할 수, 조금이라도 상쇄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한 결과가 나무 무늬를 한번 넣어보자. 차갑지 않은 콘크리트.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벽들을 강조하는 이제 건축물이다 보니까 얘를 세로로 송파 무늬를 붙였을 때 수직적인 거를 강조할 수 있겠다라는 방식으로 저희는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밖에서 봤을 때 정말 좀 힘 있는, 어떻게 보면 이 노출 콘크리트의 재료와 좀 힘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업무를 하다 보면은 현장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무언가가 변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를 미연에 차단하고자 설계 기간을 오랫동안 가지고 진행을 하자라고 건축주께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거를 동의를 해주셨고, 그래서 충분히 오랜 기간이 숙성돼서 이렇게 다양한 공간, 그 다음에 좀 색다른 공간, 시적인 공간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플로우라고 지은 이유가 일단 사람이 이제 주거 안에서 살아갈 때 그 흐름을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실 같은 이제 좀 공용 공간에서는 좀 시야가 많이 넓혀지고 이제 자기 각자의 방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좀 아늑함을 느낄 수 있게 좀 층고도 좀 낮게 하고 이제 시점을 하나의 시점이 가기도 하고, 또 복도에서는 이제 가족 구성원들끼리의 마주침이 있고 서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벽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인데요. 이 벽이 어떻게 세워지냐에 따라서 공간의 크기도 많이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 어떤 시점에서는 아주 작은 이렇게 벽 안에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시점을 갖기도 하지만, 어떤 공간에서는 이 남향 쪽으로 사람이 시야를 갔을 때는 정말 이 도시, 이 넓은 저 뒤쪽으로 시야가 아주 넓어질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의 다양성을 저희가 많이 생각을 해서 이제 벽의 위치라든지 창이라든지 그런 거를 많이 고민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배운 시적 공간에 대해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기술적인 공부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시적이라는 그 철학적 공부들도 앞으로 해나가면서 그것이 우리 건물에 반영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저희는 이제 건축가라는 직업 자체가 이제 공간을 만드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공간에 대한 고민을 계속하고 있고, 또 어떤 공간이 사실은 재밌을까? 또 어떤 사람한테는 공간으로 인해서 정말 마음이 달라지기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공간, 그리고 재미있는 공간, 또 그 공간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좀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약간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